네, 안녕하십니까, 훈입니다. 드디어 26년이죠. 네. <laughs> 아이고, 1년이 그냥 후딱 가네요. 자, 제 오디오가 어떻게 잘 들릴런지 안 들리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마스크에 워머에 저 뭐야 또 방한용품 해갖고 얼굴을 꽁꽁 싸매갖고, 네, 말소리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모르겠어요. 아, 나 추운 걸 너무 싫어갖고. 자, 드디어 월초입니다. 네, 아, 다들 보릿고개라 하는 1월달이 왔네요. 네, 다음 달은 또 설날도 껴있고. 자, 그래도 나오면은 어떻게든 벌잖아요. 그죠? 자, 꽁치고 들어가면은 아우, 너무 가슴이 아파. 자, 어찌됐든 26년 밝았습니다. 아, 작년도 우리 무사고로, 예, 다들 잘 지내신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자, 올해도 건강하게, 예, 무사고로 한 해 시작해 봤으면 좋겠네요. 최고 중요한 게 무사귀환, 네, 안 다치고 그리고 건강하게 저와 함께 달려보자고요. 자, 그럼 저는 오늘 금요일이죠. 네, 조금 늦게까지 타볼 생각입니다. 첫 콜로 얘기했듯이 멀리 주면은 갔다 오는데 첫 콜부터 동네만 짜잔하게 다니면은 또 늦게는 또 나가기가 싫어지더라고요. <laughs> 그때 되면 이제 또 저도 살살 졸려오고 하니까, 제가 오늘 4시 반에 일어났거든요. 예, 그럴만 하겠죠? 자, 그럼 저는 첫 콜 잡고, 네, 활기차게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네, 훈입니다. 와, 진짜 오늘, 야, 일이 엄청 없네요. 네, 그 뭐라 그럴까? 콜도 막 진짜 간간히 올라오는데 단가들이 처참합니다. 막 기본 5,000원씩 빠져서 올라오고, 예, 연말 때 그 보기 좋았던 단가들이 아니네요. <laughs> 일단 콜 자체가 없어요 지금. 저 거진 한 50분 만에 잡은 것 같아요. 네, 그나마 잡은 콜이. 야, 자, 새해 다짐을 했기 때문에 이제 멘탈을 쉽게 안 털릴 겁니다. 이제 어떻게든, 예, 지어 타고 다닐 거라, 그렇게 해야 돼요. 네, 작년에 너무 매출이 저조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자, 비전동 갑니다. 비전동에서 이제 스타트 걸었으니까 주는 대로 팍팍 타고 다녀볼게요. 자, 그럼 비전동 도착해서 다음 콜 잡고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비전동 도착하자마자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제가 잘 안 가긴 하는데 뭐 일도 없고 가릴 처지도 아니고 지금 뭐 바짝 타면은 뭐 12시에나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칠원동 갑니다. 네, 거기서 슬슬 저기 뭐야 법원 쪽으로 라이딩 해야겠죠? 자, 칠원동 오래간만에 들어가네. 자, 그럼 칠원동 도착해서 세 번째 콜 잡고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법원인데, 와, 대박인데요. 제가 지금 법원에서 여기 보시면은 잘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반경 20km로 했는데, 야, 한 콜도 깔린 게 없어요. <laughs> 미치겠다. 그뿐만 아니라 울리질 않아요 지금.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이거. 뭐 바람은 피해서 좋긴 한데, 이제 10시가 다 돼가고 9시 45분. 야, 이거 큰일 났네. 금요일인데 이제 10시인데 이 정도는 아니잖아요, 그죠 원래? 야, 좀 더 지켜보다가 아니면 평택역 쪽으로 슬슬 내려가야 되겠네요. 자, 그럼 이따가 다시 영상 켤게요. 네, 훈입니다. 와, <laughs> 안 그래도 이거 평택역으로 지금 이제 라이딩에서 나갈까 지금 고민 되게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네, 마침 여기서, 네, 평택역, 네, 통복동이죠. 네, 넣어주네요. 삥바리로. 네, 이거라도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네, 똥이고 된장이고 그냥 자꾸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대박이다. 어느 정도 각오를 했는데 이렇게까지는 뭐 몰랐네요. 이제 이 정도인 걸, 네, 이제 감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평택역 도착해서, 네, 거기서 이제 송탄 쪽으로 한번 알아봐야 되겠네요. 예, 이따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평택역 근처, 예, 박애병원입니다. 역시나 <laughs> 올려대는 게 있긴 한데, 막 고덕 여기서 이제 15,000원. 네, 암만 그래도 고덕 15,000원에는 안 들어가죠, 저는. 네, 지하철 타고 가는 한이 있더라도 저는 지킬 겁니다, 그 정도는. 근데 20,000원으로도 올리긴 했는데, 에이, 처음부터 막 15,000원짜리 막 그런 거 올려 놓은 거는 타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laughs> 아, 우리 기사님들 이 추운데 다들, 아, 코를 타야 따뜻하게 차 안에서, 에? 몸 좀 녹이고 그러는 건데 지금 일이 없네요. 와우, 처참한데요. 정 아니다 싶으면 이따가 11시에 송탄 가는 지하철 있으니까 그거 타고 저도 복귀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있어야 타죠, 있어야. 오!
잠시만요. 나이스. 이충동 잡았습니다. 복귀 콜. 아, 나이스 나이스. 이따 영상 다시 켤게요. 네, 훈입니다. 여기는 출장소입니다. 네. 오우, 추워라. 자, 여기 출장소 내려와서 또 이제 동네 삥머리 하나 잡았습니다. 네, 서정동 가는 거. 아우, 추워라. 지금 이제 11시 좀 넘었는데요. 네, 11시 좀 넘어가니까 그나마 콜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계속 울려주는 거. 네. 근데 솔직히 단가는 씨앗도 빡이야. <laughs> 막 동탄 25,000원 넣어주는데 갈 수가 있어야죠. 네, 저는 이제 무리하지 않고, 예, 이번 그 5번째 콜이죠. 네, 서정동 갔다가 상황 보고 아니다 싶으면 이제 집에 들어가야죠. 내일을 기약하면서. 아이고, 어우, 진짜 춥다. 자, 그러면은 서정동 도착해서 일단 상황 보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온입니다. 저는 이제 서정동에서 도착해 갖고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이 길도 진짜 오래간만이네요. 자, 지금 시간 이제 11시 40분입니다. 네, 12시 한 복귀. 예, 그래도 맞췄네요. <laughs> 아, 진짜 오늘 조용하네요. 뭐 다른 동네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어떤지. 네, 제가 여기만 돌아다녀서 이제 제 영상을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딴 지역을 제가 갈 수가 없고, 간다 한들, 토요일이나 이렇게 뭐 밤새려고 작정하고 나오지 않는 이상 이렇게 갈 수가 없습니다. 평일에는. 제가 새벽 근무다 보니까, 네, 새벽에 일어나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그렇게 이렇게라도 매일 꾸역꾸역 나와서 탑니다. 네. <laughs> 자, 빠르게 결산할게요. 아, 오늘 그래도 동네 콜이지만 그래도 5콜 탔습니다. 네, 뭐 5콜이면 뭐 잘 탄 것도 아니고 못 탄 것도 아니고 뭐 투잡기사로서, 네, 이 정도면 준수하게 그냥 타고 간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겠습니다. 날씨가 이제 굉장히 많이 추워졌어요. 네, 길거리에 이제 차도 없고, 네, 다 그러네요. 아이고, 그래도 이렇게 금요일인데 좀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럼 우리 이게 날씨 추운데 이게 밖에서 다들 고생 안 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계속 차를 타고 다니면은 아무래도 덜 춥죠. 네, 우리가 추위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차 안밖에 없습니다. 예, 그만큼 일을 해야 되는데, 회전이 돼야 되는데 오늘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자, 내일은 토요일입니다. 네, 내일도 출근할 거고요. 네.
대신 이제 뭐 일요일은 무조건 쉬는 거죠. 네, 그러면 저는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드에 남으신 사장님들, 구독자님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뭔지 아시죠? 안전운전. 네, 그리고 진상 안 만나기 바라면서 그럼 내일 뵐게요. 바이바이.